그리스 니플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. 그리스 니플이라고 하는 것이 있는데 그리스라고 하는 것은 윤활유입니다. 그리스라고 하는 것, 이것은 윤활유입니다. 물처럼 뚝뚝 떨어지는 윤활유가 아니라 바세린이랑 비슷해 보이는 상태의 점도가 꽤 높은 윤활유이고요. 이 그리스를 주입해주는 꼭지라고 생각을 해주시면 되겠습니다. 그리스 니플이라는 것은 윤활유를 주입해주는 꼭지라고 생각을 하시면 되겠습니다. 규격집에는 이 사진이 안 나오죠. 여러분이 참고하실 수 있도록 사진 자료를 지금 붙여드린 것 뿐인데 사진 자료가 없습니다. 규격집에는. 그래서 규격집에 나오는 형상으로는 무엇을 하는지 알 수 없을 가능성이 있기 때문에 사진을 첨부해드린 것 뿐이니까 형상에 대해서 이런 물건이구나 하고 파악을 해두시면 될 것으로 보입니다. 만약에 문제가 나온다면 그리스 니플의 형식이 주어지게 될 것입니다. 이 형식대로 그냥 이 나사산 부분 작도를 하시면 되겠죠? 그래서 그리스 니플 관련해서 학습을 해보았습니다.